여러분 기억하시죠? 지난 영상에서 조국 전 법무장관 사건을 다뤘었는데요. 그 조국 전 장관이 이번에 광복절 특별사면 명단에 올랐습니다. 8월 15일 이재명 대통령은 2,188명 규모의 대규모 사면을 단행합니다. 그 명단에 조국 전 장관이 포함됐죠. 조 전 장관은 입시 비리와 감찰무마 혐의로 징역 2년을 선고받았고 불과 몇 달 전 대법원에서 유죄가 확정된 인물입니다. 여권에서는 이를 국민통합과 정치 정상화라고 주장합니다. 반면 야당과 일부 시민단체는 사법정의를 무너뜨린 정치적 특혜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법원 확정 판결 직후 사면이 이루어진 것은 매우 이례적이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조국 전 장관은 여전히 정치권에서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이번 사면은 향후 총선, 대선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정치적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결정을 어떻게 보십니까? 국민 통합을 위한 용단일까요? 아니면 권력형 사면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찬성이라면, 반대라면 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이 논란의 온도를 보여줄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